아, 까비. 와! 아, 좋았는데. Good D, good D, good D! 오, 조심, 조심. 오. 사인이 안 맞았어.
까비.
Nice 커팅! Good D, good D! Nice 리바운드! 와, 씨.
아, 좋다, 좋다. 에이씨. 엔도. 엔도. 오, 형.
야, 뛰는 건 안 돼. 뛰는 건 안 돼. 운동 없어.
왜요, 형?
신발만 있어, 신발만. 아, 힘들어.
나도 지금 러닝화 신고 뛰고 있어. <laughs> 운동화 잘못 가져와가지고. 오케이. 네네.
그냥 집에 있으니까 답답해.
오늘 형 쉬어요?
어, 오늘은 쉬어.
어.
아, 형 일까지 다 들으셨잖아.
진짜?
어.
언제요? 아니 그때 장례.
아버지 얘기 듣자마자.
아.
어, 이성규 잘했어. 이성규 잘했어. 그리고 슛 던져. 안 나오면 던져.
확실히 성규가 있으니까 뒷수업이 엄청 보강이 어마어마하게 되네.
그치.
힘도 좋고 센스도 있고.
어. 아, 그러니까 우리 옛날 루키들이 진짜 잘했던 거라니까. 애들이 다. 이거 꺼. 찍지도 않을 거면.
공격만 찍고 있어요.
아, 공격만? 어, 영등포 고등학교도 체육관이 있었구나. 근데 이 동네를 30년 넘게 살면서.
아니 형, 그러니까 대방 살았잖아요. 대방 여기 바로 대방인데?
어. 아, 근데 우리 체육관은 항상, 어,
와! 야, 가운데 무조건 줘. 와, 좋다.
체육관은 항상 숭이 아니면 영등포 중학교 있었어. 숭이는 그 업템포 경훈이 형 있잖아. 코치로 있어. 코치로 있을 때 막 쓰고 애들.
근데 영등포고등학교 이게 좀 오래된 데 아니에요? 영등포고등학교면.
정우성님 나온 학교잖아.
아, 진짜? 약간 뭐 공부 잘하는 애들이 오는 데는 아니야?
여기? 어, 아니야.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도 뺑뺑이긴 한데 공부 잘하는 애들은 여의도 고등학교 가지. 여의도 다 빠지지.
나이스! 뭔가 스텝이 되게 경쾌하다.
어린가 봐. 잘한다. 무릎이 받쳐주나 봐. 저런 무릎 가져본 지가 언제인지 기억도 안 난다. 아니, 슛을 손가락으로 던지니까 안 들어가지.
근데 존나 경쾌한데 성규 같은 애들 만나면 좀 찍히니까 정말 가끔은 좀 이상해.
야, 쟤는 몸이 어쩌다 저렇게 됐냐?
바디 프로필 찍었대요 저번 주에.
아, 그래?
응. 근데 지금 5kg 찐 게 저랬대.
그러니까 슛을 손가락으로만 던지니까.
아!
소방관은 달라. 여기도 무슨 운동부 되게 유명한 거 있던데.
여기요?
어.
오, 야야야야야야.
왜?
꺾인 거 아니야? 아하, 꺾였으면.
또 준현이 형 잘했는데 밟혔어.
아니, 원래 발목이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챙겨올 걸. 가다 나와 그냥. 아.
나 위에만 있는데, 위에 거는. 위에 거
아, 근데 끝났잖아. 6시까지잖아. 아, 또 땀나면 잠깐 뛰고 땀나면 다 끄적거려.
맞아, 맞아.
이제 형 40대부 나가려고.
형이요? 이제 벌써 40대야?
어. 나 40대야. 이 형이랑 나랑 40대야. 형 40대부나 준비해. <laughs> 40대부나 준비해. 아, 잘한다.